먹방 찍은 건데 도중에 아씨, 너 어떻게 아까워 죽겠는데.
아니, 이게 그냥 이렇게 먹을까?
얘 과자.
과자처럼?
그래 봐. 와, 네, 맛있게 맛있게 먹겠습니다.
이거 맛있는데? 괜찮아, 이거.
그래?
응. 야, 억지로 뜯으면 될 것 같은데?
진짜 맛있다. 그래?
억지로라 뜯으면?
이거 억지로라도 뜯어봐.
그래.
진짜 맛있겠다.
육개장 완전 맛있어.
응.
나 처음에 육개장에 면 없을 줄 알았다? 육개장이라 그래서.
응.
<laughs> 이거 봐봐. 야, 이거 봐봐. 야, 이거 찍어. 아, 진짜 이거 완전 웃겨.
응. 여기 거치대 흘렸어. 이것 봐요.
거치대. 보여? 보여?
응.
<laughs> 맛있겠다. 빨리 딴 데 찍어.
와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벌써 몇 번을 하는 거니?
야, 차가워.
<laughs> 당연하지.
왜지?
와.
야, 근데 과자처럼 맛있어.
야, 안경을 소리가 들었어.
이거 나 좀 이따 이거 물 조금만 버린 다음에 다시 온수 해도 돼?
그래 봐. 너무 맛있겠다.
바삭바삭해서 맛있어.
맛없어?
맛있다고.
어디 좀 봐봐.
먹어봐. 난 네 거 먹을래. 조금만. 아, 야, 이 정도면 진짜.
진짜 차가워. 아니, 끊어주는 거야, 이 사람아. 진짜 바삭바삭해. 이건 먹방 찍으면서 잡담을 하는.
니 건 따뜻하다. 내 건 조금 차갑지.
응.
근데 맛있지 않아?
응.
야, 나 온수 따라가지고 올게.
응. 진짜 맛있고요. 뭐 육개장이 되게 짱인 듯? 원래.
카스에서 쓰는 말은. 이거 어디에다가 버려?
아?
그냥 버릴게.
아, 다 버리지 마. 이거 되게 맛있어. 우리 짜장 범벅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친구 육개장을 꺼내는데 갑자기 나도 육개장을 먹고 싶은 거야. <laughs> 그래서 육개장을 선택하게 됐지요. 야, 갑자기 나 방금 반말 썼어.
응. 와, 아쉽다. 우와, 이건 끊기는 대로 올려야지 뭐.
이거.
1부, 2부를 먹방으로는. 아, 맛있다. 친구님 말고 니거 시키자.
응? 이게 왜?
니거.
응, 내 건데.
관수 잘하셔.
응. 왜 그렇게 먹어? 그냥 보여주면서 먹어.
나 이거 떼야 되는데 왜 자꾸 이거 끼고 있지?
그러게. 나도 왜 그러고 있었을까?
버리고 이건. 아니지?
야, 나 이거 더 차가워진 것 같아. 더 차가워.